늑대개 팀, 출동 준비는 됐나요? 정말 상황이 안 좋아졌네요. 트레이너 씨가 카밀라에게 힘을 빼앗긴 탓에 카밀라의 힘이 더욱 막강해졌어요. 반대로 우리는 트레이너 씨라는 귀중한 전력을 잃었죠. 그리고 트레이너 씨의 위상력으로 움직이는 램스키퍼도 전력이 급감했고요. 진퇴양난이네요. 우리는 서로를 믿어야 해요. 일단 다른 것보다도 트레이너 씨의 몸 상태가 걱정돼요. 위상력을 심각할 정도로 많이 빼앗기셨으니까요. 베로니카 씨가 그분의 상태를 확인해 보셨다고 해요. 가서 이야기를 좀 들어봐 주세요. 저는 직접 트레이너 씨와 이야기를 나눠볼 테니까요. 저희를 좀 더 믿어주세요.
만나서 반가워, 늑대개 팀.
어서 와. 그 사람 트레이너 때문에 온 거지?
맞아요. 그분은 괜찮으신 건가요?
아니, 상태가 아주 심각해. 아무래도 그 카밀라라는 아이는 트레이너에게서 위상력뿐만이 아니라 생명력까지도 빼앗아간 것 같아. 이대로 가면 트레이너는 계속 쇠약해질 거야. 그러다가 결국에는...
하, 상황이 아주 심각하군요. 그분을 구할 방법은 있는 건가요?
방법은 있어. 차원 전쟁 때 유사한 능력을 사용하던 차원종이 있었어. 아마도 그 차원종의 대처법과 같은 대처법을 쓰면 될 거야. 카밀라를 죽이면 돼.
지금 죽여야 한다고 말씀하신 건가요?
응. 지금 카밀라와 트레이너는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야. 트레이너가 잃어버린 위상력을 회복시켜도 카밀라가 다시 그 위상력을 흡수하고 있는 거지. 그 연결을 끊는 방법은 카밀라를 죽이는 것뿐이야. 하지만 너희한테 그런 걸 요구하지는 않을 테니 걱정 마. 일단은 내가 다른 방법을 더 찾아볼게. 너는 좀 쉬고 있어. 어, 그러고 보니 미스틸테인이 너를 찾고 있었어. 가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해.
잊지 않을 거야. 날 구해준 걸.